약간 이태리 같아요. You are what you eat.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가 정육점인데요. 고기가 없대요. 말이 돼요? 정육점이면 쇠고기, 돼지고기 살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고기가 없는 정육점이라 우리 메아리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언니가 간다 해서 저 윤영미가 왔습니다. <laughs> 어, 정육 관련된 뭔가를 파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온 이 시점에는요, 가 오픈 기간이고 칠월 삼십일부터 어, 모두에게 오픈이 되고 십이월 말까지만 하는 신세계 푸드에서 하는 더 베러라는 음, 대안육 을 여기서 어, 판매도 하고요. 또 거기에 관련된 메뉴도 소개하고 아, 그런 장소입니다. 맛은 고기하고 비슷하고 풍미도 비슷한데 사실은 그 동물성 고기가 아닌 어떤 다른 어떤 식재료로 그 맛과 풍미를 낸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너무너무 여기가 궁금하고요. 호기심이 막 이렇게 <laughs> 제가 샘솟는데 궁금한 게 많아서 <laughs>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신세계푸드 더 베러에서 어떤 일을 담당하고 계신가요?
네, 저 신세계푸드 이제 더 베러미트 그리고 더 베러에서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이아름 파트너라고 합니다.
이아름 파트너님.
네.
그러니까 더 베러라는 브랜드는 원래 있었나요? 아니면 지금 처음 생긴 건가요?
어, 저희 신세계푸드에서 이제 베러미트라는 대안육 브랜드를 작년 칠월에 처음 선보였고요. 이제 처음으로 소비자들에게 다양하게 메뉴로도 경험해 보실 수 있고, 이제 매장에 와서 체험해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십이월까지 팝업 스토어로 이렇게 문을 열었습니다.
아, 음, 음. 근데 저는 처음에 정육점인데 고기를 안 판다, 이게 굉장히 <laughs> 어, 좀 충격적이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고기는 아니지만 고기의 맛과 풍미와 이렇게 뭐 분위기를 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 네네. 그러니까 대안육이 사실은 좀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기존에는 대체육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불려왔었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근데 저희 이제 신세계푸드의 베러미트 같은 경우에는 고기를 드시지 않고 대신 드시, 드시라는 개념이 아니라 평소
음, 음. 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그렇죠. 저희는 고기를 평소에 즐겨 드시는 분들이 이제 건강을 생각하시거나 정말 우리가 동물 복지를 위해서 아니면 지구 환경을 위해서 내가 조금 더 의미 있는 소비를 하시고 싶다 하실 때 선택하실 수 있는 새로운 옵션으로 대안육이라는 개념을 도입을 했습니다.
아. 음, 음. 아, 그렇군요. 그게 단어가 차이가 있네요. 생각해 보니까.
아, 그렇죠. 네.
대체한다는 것과 대안.
예, 그리고 요즘 지구 환경, 동물 복지, 뭐 여러 가지 우리가 환경에 대해서 정말 신경 많이 쓰고 돈을 쓰더라도 가치 있게 쓰자 이런 개념이 지금 많이 확산이 되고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건강 면에서 볼 때도 고기는 그렇죠. 고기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때로는 콜레스테롤이라든가 지방이라든가 뭐 항생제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혹시 뭐 있지 않을까 이렇게 염려도 되는 부분도 있는데 그런 면에서 어, 대안을 제시하는 예, 그런 식물성 정육, 델리?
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될까요?
제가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을 정도로 너무 완벽하게 공부를 하고 오셨는데요.
<laughs>
네.
네. 근데 지금 이해가 안 가는 게 어떻게 그런 고기의 풍미와 맛을 낼 수가 있는지 여기 지금 제품이 쫙 이렇게 진열이 돼 있는데 하나하나 소개를 좀 받고 싶어요.
네. 네. 네네.
햄같이 생겼는데 기존의 햄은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네, 햄인데 식물성 재료로 만든 햄입니다.
그럼 식물성이라면 도대체 뭐예요?
기존의 햄처럼 동물성 단백질이 아니고 콩에서 추출한 식물성 단백질을 가지고 만든 햄이에요.
음, 음. 음. 아, 우리 옛날부터 오래전부터 콩고기 뭐 이런 얘기는 했었어요. 콩으로 고기 맛을 낸다.
네.
이제 그게 어떤 발전된 모습이겠죠?
네네. 그렇죠. 콩을 베이스로 하지만 여기에 이제 햄 특유의 탄력성을 또 살리고 또 식물성 이제 비트 소재를 넣어서 정말 색깔도 정말 건강하게 이렇게 내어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대안육 햄으로 봐주시면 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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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연핑크예요.
네.
여기 보니까 쉽게 설명을 하신 것 같은데 베러미트 식물성 햄, 대부분 동물성 햄, 어, 제로 콜레스테롤, 대두 단백으로 되고 식물성 지방, 풍부한 식이섬유, 제로 보존료 이렇게 돼 있네요. 기존 것들은 이제 이런 것들이 들어있다. 그래서 이런 대안을 제시하고 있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그럼 오늘 먹어볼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아, 그럼요. 얼마든지 드셔보세요.
아, 사갈 수도 있고.
그럼요.
오, 좋습니다. 여기는 미트볼?
여기는 네, 미트볼도 소세지, 뭐 패티도 있고 햄과 다르게 요리할 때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식물성 대안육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네, 요건 뭐예요? 어떤 미트죠?
요거는 minced meat인데 보통 이제 파스타 하실 때 토마토 파스타로 많이 쓰시는 그런 거죠.
Minced. 음. 아, 네. 아, 그 다진 고기 그 얘기구나, 이게.
네.
네. 그래. 아주 디스플레이도 약간 이태리 같아요.
어, 정확하십니다.
그쵸?
네.
아, 이태리 온 것 같은.
저희가 유럽의 이제 butcher shop이나 델리카테슨 컨셉으로 해서 네.
<laughs> 굉장히 예쁘네요. 네. 델리카테슨. 네, 네. 한마디로 너무 세련됐다. 너무 분위기가 외국 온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구경만 오고 싶어요. 이게 먹으러도 오고 싶지만 여기는 빵 종류네요.
네, 지금 이 빵들은 저희가 이제 아까 보셨던 베러미트 대안육을 활용해서 메뉴로 샌드위치나 샐러드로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빵들도 전부 다 버터를 쓰지 않은 식물성으로 만든 그런 빵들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어머, 이런 마카론이나 브라우니 이런 데 버터가 들어가지 않으면은 그런 어떤 포들한 맛이 날까요?
버터도 들어가지 않았고요. 여기 크림, 동물성 크림이 아닌 식물성 크림으로 맛을 냈는데 아무도 못 알아보셨습니다.
네. 음. 어. 헉, 그래요.
네.
요거는 뭐죠?
이거는 이제 식물성 치즈부터 식물성 크림치즈, 스프레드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음.
저희 이제 베러미트 제품은 아니지만 여기 팝업스토어 오셨을 때 전체적으로 대체 식품에 대해서 다양하게 경험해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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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여기서 뭔가 이렇게 우리가 섭취를 할 수 있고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네. 정말 새롭네요. 역시 신세계 푸드가 하면 좀 다른데요?
네.
<laughs> 어머, 이쪽에는 또 새로운 스팟인 것 같아요. 뭐죠?
네, 저희 이제 더 베러의 굿즈 존으로 마련된 곳인데요.
음. 음. 음, 굿즈.
네네. 이 대안육 섭취하는 게 단순히 건강뿐만이 아니라 앞에 말씀하셨듯이 환경이나 또 동물 복지에도 굉장히 좀 유-, 이로운 그런 소비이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에코백이나 뭐 머그컵, 그리고 좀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는 뭐 스티커 같은 것들도 함께 준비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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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귀엽다. 요거 이제 에코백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아, you are what you eat. 먹는 게 바로 당신이다. 그런 얘기잖아요.
네네.
어, 이 문구 참 좋은데요?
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 당신이 만나는 사람이 당신이다.
아, 그렇죠.
뭐 당신이 먹는 게 당신이다. 이런 얘기를 정말 실현하고 있는 곳인데 컵들하고 요거는 무슨 도너츠 박스 같아요.
네네. 네네. 이제 선물하실 때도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것들이고요.
아, 여기다가 담아서 어, 요 스티커.
네. 네.
어, 이런 것도 살 수 있는 거예요?
무료로 다 가져가실 수 있고요.
무료로 끊어서.
네네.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돼지고기 대체육 햄이다 보니까 돼지가 이렇게 휴가를 갔어요.
어, 음. 음. <laughs> 돼지가 휴가를 갔어. <laughs> 어머, 나 여기 몇 개만 가져가야지. 이렇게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럼요.
요거랑. 어, 재밌다. 어, 세 개씩 가져가야지. 근데 문구들이 다 굉장히 재밌네요.
네.
제가 또 챙기는 건 잘 챙겨요. <laughs> 어, 요거는 이제 그물 가방? 어머, 요거는 뭐예요?
네네. 이제 요 에코백들 선물하실 때 조금 더 멋스럽게 선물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한 거고요.
아, 에코백이 이 안에 이렇게 햄처럼 들어가 있구나.
네.
너무 재밌어요. 티셔츠도 파는 거고 스카프도 있고.
네.
음, 근데 보통 이런 굿즈가 이렇게 예쁘기 쉽지 않은데 여기 굉장히 예쁜데요? 아니, 이런 데 옆에서 이렇게 사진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쁘시죠, 여기다 지금은.
그쵸?
네.
아니, 제, 제 핸드폰으로 좀 찍어주세요. 네.
한 번 더요.
음. Thank you. 네. 그럼 칠월 삼십일부터 여기가 대중에게 오픈이 되면서 식사도 할 수 있고 뭐 사갈 수도 있고 십이월 말까지는 그렇게 이제 운영이 되는 거죠?
어, 네. 네, 맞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식사하는 장소인가 봐요?
네네. 한번 맛보실까요?
아, 네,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 보죠.
음. 일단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맛있다. 일단 샐러드를 좀 한번 먼저 맛볼게요. 이런 게 햄같이 생겼는데 기존의 햄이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뭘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햄 맛이 나지? 그 짭짤한 그 햄 맛 있잖아요. 딱 그 맛이거든요. 음, 기존에 먹어봤던 그런 그 햄이라든가 이런 동물성하고는 조금 맛이 다르지 않을까 싶었는데 진짜 말 안 하면 모를 것 같아요. 음. 그 짭짤하고 또 씹는 맛 이런 그 햄의 그 풍미가 그대로 살아있는 거 있죠? 음. 치즈라든가 햄 같은 경우는 음, 기존에 동물성을 먹었잖아요. 입안에서 이렇게 느끼는 그 풍미 이런 게 너무너무 이게 음, 감칠맛이 있고요. 맛있어요. 베러미트 샌드위치 한번 맛볼게요. 깜빠뉴? 깜빠뉴 샌드위치 먹어볼게요. 음. 역시 여기도 치즈하고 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너무너무 감쪽 같아요. 음. 식물성이랑 느껴지지 않을 만큼 마카롱도 버터 기존에 이런 게 안 들어갔다 그러니까 진짜 맛이 어떨까 궁금하거든요. 음. 너무 맛있잖아. 음! 그 어떤 마카롱보다도 맛있어요. 진짜. 먹어본 중에. 음. 근데 어떻게 이렇게 버터 이런 거 안 들어가고 식물성으로만 이렇게 만들 수 있는지 정말 대단하다. 음. 자, 제가 지금 코코넛 밀크하고 예, 그린 티 밀크를 지금 맛보고 있는데 보통 여기 우유가 들어가잖아요. 우유가 들어가는데 어, 오트 밀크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맛이 다를까? 좀 뭐, 어, 맛이 떨어질까 이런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고요. 그냥 우유 들어간 그 우리가 맛보는 그 고소한 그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오트 밀크로 동물성 전혀 안 들어가는. 음. 이게 어떻게 맛이 가능하죠? 요즘은 대단하지 않아요? 어.
요즘 우리가 뭘 해도 환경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어, 동물복지라든가 지구환경, 또 우리의 건강 뭐 이런 것들을 늘 염두에 두면서 먹고 마시고 생활하고 우리가 또 쇼핑하고 어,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 의미에서 어, 우리가 건강하고 맛있고 뭔가 가치 있는 그런 어, 우리가 먹거리를 경험하고 싶을 때 우리 메아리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네. 자, 신세계푸드에서 운영하고 있는 더베러, 여기 십이월 말까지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여기 오셔서 한번 체험하고 경험해 보시고 맛보고 하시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떠셨어요? 오늘 더베러에서 이, 이 공간과 제가 대신 우리 어, 메아리들에게 전해드렸는데, 환경을 생각한다면 또 건강을 생각한다면 꼭 한번 와봐야 될 곳이 아닌가 싶어요. 저희 메아리들 사랑합니다. 예, 우리가 조금 더 행복한 삶을 위해서 예, 언니가 간다 열심히 또 뛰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은 당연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